이렇게만 그려놓고 이야기할게요. 여기 A라고 하고요. B라고 할 거고요. 보시면은 A에서부터 B의 지금 합집합이라고 되어 있는 상황 보이시죠? 아, B의 여집합에 대하다 합집합이 되는 게 있잖아. 그러면은 분명히 구역은 여기와 여기 바깥에 있는 구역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B 합집합에서 지금 AB의 교집합을 빼니까 대칭차집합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두 개의 공통된 원소가 지금 여기 부분이거든요. 그렇지? 거기에 1하고 2가 들어가야 되는데, 그래서 여기에 1하고 2가 무조건 들어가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하고 얘밖에 안 남았잖아. 그럼 여기에 5, 6, 7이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1, 2 제외한 나머지 3, 4가 여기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했을 때 B, 야, 근데 이거 갖고 내가 B의 집합을 구할 수 있니? 아, 내가 뭘 빼먹었군요. 죄송합니다. 1, 2, 3, 4. 그 다음에 A 합집합하고 B의 여사건. 요렇게 세팅이 되는 건 맞는데, 지금 5, 6, 7이라고 하는 애가 여기 있지. 그 A의 합집합이니까 여기랑, 그 다음에 여기 범위 안에 분명히 5, 6, 7이 존재할 거예요. 약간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지금 상황은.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그렇게 되는 B의 집합의 개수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B가 들어가는 게 이 5, 6, 7이 여기 들어가냐 여기 들어갈까 해서 결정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간단하게 2의 3승에서 8개 나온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